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온라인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할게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아버지, 8월 셋째 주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흠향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작과 끝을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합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우리 성경학교 때 잘 배웠죠? 우리 사도신경 진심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모두 모두 이 땅 위에서 할게요.
모두 모두 이 땅 위에서 옹기종기 가정 이루어 서로서로 돕고 살아가는 세상, 우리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 이제 우리가 나누어요. Always I love you, I love you. 사랑하는 마음 나에게 주세요. 누구나 주님이 사랑하셨어요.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하는 마음 나에게 주세요. 누구라도 주님 지으신 귀한 존재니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 모두 이 땅 위에서 옹기종기 가정 이루어 서로 서로 돕고 살아가는 세상, 우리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 이제 우리가 나누어요. Always I love you, love you. 사랑하는 마음 나에게 주세요. 언제나 주님이 사랑하셔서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하는 마음 나에게 주세요. 누구라도 주님 지으신 귀한 존재니까요. I love you. 사랑하는 마음 나에게 주세요. 언제라도 주님은 사랑하셨어요. Bless you, bless you. 축복하는 마음 나에게 주세요. 누구라도 주님 지으신 귀한 존재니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다들 어려워하는 중에 또 장마 홍수로 더 힘들어하는 중에 저희를 보호하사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사도신경을 잘 배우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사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믿고 섬길 수 있게 해주셔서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좋은 하나님을 눈에 안 보인다고 모른 채 하고 내가 주인 되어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하며 살았어요. 부모님 말씀도 잘 안 듣고 짜증내며 불평을 했어요. 잘못했습니다. 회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Jump jump in Jesus, 거룩한 성품, 예수님의 성품을 닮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성품을 그대로 본받아 예수님처럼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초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임을 깨달아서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지켜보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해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공부도 잘하게 도와주세요. 코로나19 홍수, 많은 유혹 속에서도 저희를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마음껏 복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33편 1절로 3절입니다. 시편 133편 1절로 3절 말씀. 네, 제가 1절 읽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2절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3절 다 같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이다. 곧 영생이로다. 아멘. 자, 오늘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한번 볼까요? 같이 시작. 서로 교통하는 것을 믿어요.
하는 것을 믿어요.
한 번 더, 서로 교통하는 것을 믿어요.
서로 교통하는 것을 믿어요.
네, 시편 133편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오래간만에 한번 해볼까요? 우리 2020년표 뭐죠? Jump Jump in Jesus. 거룩한 성품을 가져요. 거룩한 성품, 예수님의 성품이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2000년 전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때 우리도 함께 같이 못 박혀 죽은 거예요. 우리의 옛사람은 죽고 예수님이 부활함으로 우리도 새롭게 살아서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품을 갖게 된 거죠. 말씀을 통해서 믿음에, 덕에, 지식에, 절제에, 인내에, 경건에, 우애에, 형제사랑, 이것이 내 몸속에 예수님의 마음처럼 자라게 된 겁니다. 이게 자라고 이게 사회에, 공동체에 드러나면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것이 외부로 드러나면 행복한 세상, 정말 좋은 세상, 천국과 같은 그런 세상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예, 이거 Jump Jump in Jesus, 거룩한 성품, 예수님의 성품 닮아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초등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그렇게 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 사람이 누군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라고 말한 그리스의 철학자예요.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한 사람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그랬어요. 이 말의 뜻은 뭐냐 하면은 이런 뜻이에요. 인간은 본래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처음에 동물들을, 천지를 창조하셨지 않습니까? 동물들 보면 다 암수가 있지요. 식물들도 다 암수가 있지요. 예. 고기들도 다 암수가 있지요. 근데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셨어요. 근데 아담은 혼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 혼자 있는 거 좋지 않구나 해서 그게 맞는 짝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 짝이 누구예요? 하와. 그래서 사람은 원래는 불완전한 존재였다가 공동체 안에서 함께 짝을 이룰 때에 뭐가 완전해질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그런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은 절대로 혼자서는 못 산다 그런 얘기예요. 또 뒤로 좀 넘어가 보면은 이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데카르트 사람. 이것도 철학자예요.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들어본 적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리스토텔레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데카르트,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생각하고 있는 나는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이에요. 자, 이걸 서로 한번 좀 믹스 해보면 이런 거죠. 사람은 혼자 살지 않죠.
사람은 존재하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함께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영화가 나와서 옛날에 접속이라고 하는 영화가 나왔어요. 좀 오래된 영화예요. 네, 전도연과 한석규가 주인공인 접속이라는 건데 그 당시 때 초창기 때요. PC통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컴퓨터와 컴퓨터상으로 서로 연결하는 것이 있었어요. 접속이라는 영화였는데 아주 유명한 영화였어요. 이것이 오늘날 좀 넘어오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접속한다. 고로 나는 뭐한다? 존재한다. 예, 사람들 요즘 SNS, 그죠? 카카오톡 또는 트위터 또 페이스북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인스타그램 이런 걸 통해 사람들이 자꾸 접속하죠. 그래서 서로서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으로 사이버 공간상에서 서로서로 연결하는 겁니다. 서로 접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함께 공동체 이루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나는 접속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은 절대로 혼자 살지 않는다. 못한다. 함께 살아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한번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누구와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한가? 1번 부모, 2번 친구, 3번 핸드폰, 4번 컴퓨터, 5번 목사. 누구예요? 목사님이 기대하기는 몇 번인 것 같아요? 5번인지만 여러분은 그렇지 않을 것 같네. 자, 누구예요? 부모님. 아, 그죠? 나이가 어릴 때일수록 부모님 함께는 좋지만 이제 여러분 때쯤 되면, 사춘기가 시작할 때쯤 되면 친구들하고 있는 게 더 좋을 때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손에서 못 놓죠? 핸드폰, 그 다음에 컴퓨터. 왜냐? 게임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리고 목사님은 가끔 아마 한 20명 중에서 한 명 정도는 목사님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많은 그래요. 뭐예요? 전부 다 혼자 아니죠? 누구와 함께 있을 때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한 거예요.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한 것입니다. 핸드폰이나 컴퓨터도 물론 게임하지만 뭐예요? 접속해서 함께 하자는 거죠. 함께 해서. 그리고 목사님 있을 때, 우리 초등부 예배 함께 있을 때. 예. 그러나 또 함께 할 때가 좋지만은 사실 또 함께 하기 싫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잘난 체 하는 사람. 그죠? 좀 꼴보기 싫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함께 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누구와 연합하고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사람? 예, 돈 많다고 돈 자랑하는 사람. 아, 이게 좀 꼴보기 싫죠? 예, 소위 말하는 갑질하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요? 굉장히 예쁜 체, 공주같이 예쁜 체 하는 사람. 꼴보기 싫어요. 그죠? 예, 이런 친구. 그 다음 또 누구예요? 괜히 공부 잘한다고 뻐기는 사람. 예, 공부 못한 사람 무시하고, 돈 없는 사람 무시하고, 또 예쁘지 못한 사람 이렇게 무시하고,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그죠?
어떤 사람이에요? 마음이 따뜻하고, 그죠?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고 사랑하고, 돈 없어도 좀 못생겨도 공부 못해도 사랑하고 함께하기 좋은 그런 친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친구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은 목사님이 바라는 것, 그리고 우리 하나님 바라는 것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여기서 형제는 누구를 얘기하냐 하면은, 네, 쉽게 말해서 예수 믿는 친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함께 뭐하고 연합해서 동거하는 것이 하나님이 볼 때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 거 그랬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아담 혼자 있을 때는 독처 혼자 하는 것이 보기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와를 만들어서 함께하게 했어요. 그랬더니만 하나님 뭐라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어요. 영어로 원더풀 그런 얘기예요. 함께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이뻐요. 멋있어요. 행복하게 보여요. 그런데 누구와 함께? 형제와 함께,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함께. 동거가 뭐냐면, 동거는 이런 마음이에요. 동거는 뭐냐면은, 동거라면 마음을 나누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내가 슬픈 일, 가슴 아픈 일, 또는 괴로운 일 혼자 콩 하고 있으면 힘들고 괴롭잖아요. 이걸 누구의? 친구에게 마음을 나눌 때에 내 문제도 해결되고 또 친구와 사이좋게 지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것처럼 동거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누구와? 예수 믿는 친구들과 함께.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예수 믿는 친구들과 함께 연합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걸 요즘 말로 뭐라고 말하면 네트워크라 그래요. 네트워크. 서로서로 연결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되느냐, 어떤 믿음의 연합을 해야 하느냐 하면은 제일 먼저는 우리 교회 친구들이겠죠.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예수 믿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함께 연합해야 돼요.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서로 교제하는 것입니다. 서로 배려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되고요. 또 누구예요? 학교 친구. 학교 친구 중에서 어떤 친구? 특별히 예수 믿는 친구들과 좋은 연합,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어떻게 서로 마음을 나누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름다웠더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또 누구예요? 학원 친구. 예, 이런 학원에 있는 친구들 중에서 예수 믿는 친구들과 좋은 네트워크를 이루어야 돼요. 네트워크를 이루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하면은 내가 겸손하게 낮아지는 것입니다. 아까처럼 공부 잘한다고 뻐기고 돈 많다고 뻐기고 이쁘다고 뻐기면 누가 그 친구와 함께 하겠어요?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돈도 많고 공부도 잘하고 이쁘다 하더라도 좋은 네트워크를 유지하려면은 겸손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좋은 친구와 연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 연합이 좋으냐 하면 오늘 성경 본문에 나와 있는데요. 헐몬의 이슬이라고 해요. 여기는 헐몬이냐 뭐냐면은 이스라엘 지도 좀 높은 쪽 위쪽에 갈릴리 위에 올라가면은 헐몬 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어요. 이 산에는 이 항상 눈이 있는 이렇게 산이에요. 여기에 이 눈이 녹으면서 물이 내려오죠. 그래서 어디로 내려오냐면은 갈릴리 호수에 물이 와요. 그리고 그 물이 요단강을 통해서 어디로 갑니까? 사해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이 헐몬산에 내려진 물이 이스라엘 전체를 다 적셔가지고 풍족한 농산물을 쓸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농경수를 공급해주고 식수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헐몬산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런 산으로 이미지가 있어요. 근데 이게 뭐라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제사장이죠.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혀있는 죄, 축복이 단절된 그 죄를 제사장이 대신 들어가서 하나님께 빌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이 백성들에게 소통될 수 있도록 역할하는 것이 누구냐면 제사장 역할이에요. 제사장은 하나님에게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복을 내려주는 그 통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것처럼 형제가 연합하는 것은, 연합은 제사장에게 복을 주시듯이, 제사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복을 받듯이, 헐몬산에 이슬이 내려서 이스라엘 땅 전체가 풍족한 식수, 그 다음에 식물이 자랄 수 있도록 공급해 주는 역할처럼 연합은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절대로 혼자는 못 살아요. 함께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앞으로 살아갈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함께 어우러져서 멋진 세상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뭐 해야 되죠? 믿음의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되고, 네트워크를 잘 만들려면 뭐 해야 됩니까? 겸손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다른 친구들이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 정말 빨리 이 다윗 찬양대 하고 싶어요. 그죠? 우리 올 2월 달에 찍은 찬양이에요. 삼광교회 초등부 친구들 모두를 사랑할래요. 뭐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사랑스럽고 보배로운지요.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믿음의 네트워크를 접속해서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거룩한 성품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거룩한 성품은 따라합시다. 형제들과 거룩한 연합, 동거, 교통, 믿음의 네트워크를 하는 마음이에요.
형제들과 거룩한 연합, 동거, 교통.
그죠? 한 번 더 우리 크게 한번 따라 해볼까요? 예, 한번 확대해 주실래요? 거룩한 성품은 시작.
거룩한 성품은 형제들과 거룩한 연합, 동거, 교통, 믿음의 네트워크를 하는 마음이에요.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예수 믿는 친구들과 함께 거룩한 연합을 이루어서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데 앞장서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친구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다 말씀하셨어요. 그런 우리 초등부 친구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우리에게 연합의 축복을 말씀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해서 좋은 믿음의 네트워크, 우리 교회에서 믿음의 네트워크, 그리고 학교에서 믿음의 네트워크, 그리고 학원에서 믿음의 네트워크를 이루어서 정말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데 앞장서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다, 정말 좋다, 정말 아름답다, 정말 행복하구나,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시편 96편 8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수 믿게 하고 또 연합하여 동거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초등부에서 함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네트워크를 이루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주님 보시기에 좋았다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헌금 이런 데 사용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함께 해주시고 교통해 주시는 은혜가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섬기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기로 다짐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앞날 위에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합시다. 서로 교통하는 것을 믿어요.
서로 교통하는 것을 믿어요.
서로 연합하는 것을 믿어요.
서로 연합하는 것을 믿어요.
네, 광고하게요. 자, Jump Jump in Jesus 거룩한 성품, 예, 네 가지 실천사항, 예, 바이블 타임 1194 기도와 감사, 네, 그리고 천사 마니또 1824 암송. 예, 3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번 시작.
혼자가 아닙니다. 서로 교통해요. 천사 마니또.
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일, 네, 좋은 일이죠. 4번 코로나19 장마 홍수, 그리고 더운 여름 날 건강 조심하시고 방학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친구들 만나요. 자, 안녕.